아, 이렇게 무성하게 우거진 잔디를 가위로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. 에이씨, 가위로 안 되네. 에이씨. 아따, 오른손은 아까 이거 보세요. 아까 가위로 잔디를 깎다가 이렇게 다 까졌어. 아파. 아, 위층은 왜 이렇게 시끄러워. 오전에 가위로 이만큼 잘랐는데. 그래, 네가 잘라라. 아빠는 아프니까.
아니야.
이렇게 못 잘라 근데.
<laughs> 아, 잘 안 잘라져.
응. 봐봐.
벌레다, 이씨.
에, 뭐 벌레야. 아, 아.
벌레 벼룩 같은 거 나왔어.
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앞에로 해서 앞에로 해서 이렇게 잘라면 잘려.
응, 응.
아, 아파라. 왜? 밑집에 사람들 있어?
이 층에 뭔 소리 들려?
응. 잘라. 이사 왔나 보다. 깨적깨적 잘랐네. 에이, 아빠가 할게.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.
헐.
이제 그만 끄세요. 아, 결국은 다 깎았다. 그리고 요런 데도 뭐 알아서 지가 썼겠지. 세 시간 걸리네, 세 시간. 허리 끊어진 줄 알았어요. 성공.